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글 훈민정음 연구하고 널리 펼침 운동하는 김슬옹입니다. 오늘 제가 뜻깊은 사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철도고등학교 시절 무척 어렵게 학교를 다녔는데요. 그때 고등학교 3학년 때 1979년이었죠. 그때 제가 어떤 신문을 보고 한글 운동, 한글 기계화에 관한 기사를 보고 오창 선생님께 편지를 보냈었는데요. 그때 함께 일하시던 주중식 선생님께서 저한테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이 편지가 그때 한참 꿈을 키우던 저에게 많은 힘과 용기를 심어줬거든요. 바로 이 편지를 보내주신 선생님을 40년 넘게 넘어서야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유, 정말, 예, 이렇게 또 거창 샛별초등학교, 거창고등학교에 또 특강까지 마련해 주셨고요. 제가 이 편지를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이 편지는 제가 사실 쓴 열린 눈으로 생각의 문을 펼쳐라 이 책에 제가 2013년도에 실었었거든요. 이제서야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때는 제가 한글 이름을 지었지만 그 본명은 김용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대학교 가서 호적을 바꿨고요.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김용성 군에게 1979년 10월 27일 군이 보낸 편지 반갑게 잘 보았습니다. 나는 오창원 선생님과 함께 한글만 쓰기 회 일을 하고 있는 한글만 쓰기 회 사무국장 주중식입니다. 오 선생님께서는 군의 편지를 받아보시고는 나에게 보여주시면서 함께 한글의 앞날에 이바지할 학생을 만나게 되어 매우 반갑다고 하셨습니다. 오 선생님께서는 70이 넘은 늙으신 몸을 이끄시고 하루도 빠짐없이 이 땅에 한글만 쓰는 날을 앞당기기 위하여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 신문이나 방송에서도 한글날을 맞아 선생님의 활동 모습을 소개한 것입니다. 편지에서 보니 김군도 우리 한글을 남달리 사랑하고 이를 갈고 닦기에 애를 쓴 것 같군요. 아무쪼록 옳은 뜻을 한번 세웠으면 끝까지 굽힘없이 가까운 곳부터 죄송합니다. 굽힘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뒤따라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운 것부터 손쉬운 일부터 하나하나 바로 잡아나가면 반드시 우리가 기대하는 한글만 쓰기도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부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갖고 이 나라에 꼭 필요로 하는 일꾼이 되기를 빌며 이만 총총 줄입니다. 부산에서 조중식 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40년간 이 편지를 가슴속에 늘 품고 다니면서 제 꿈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진짜 이 편지를 쓸 당시를 잠깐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그때 제가 부산에서 공병우 타자기를 널리 알리고 보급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네, 한글 기계화 운동이죠.
예,
그때 오창헌 선생님이 지금은 김슬옹 선생님이신데
예. 용성이었습니다. 그때.
<laughs> 용성군 고등학생 편지를 저한테 가져와 보여주시면서 답장을 좀 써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예, 예,
제가 그 편지를 보고 참 대단한 학생이구나 싶어서 이렇게 공병우 타자기로 <laughs> 답장을 보냈습니다.
예. 예, 아유, 선생님, 공병우 선생님께서는 세 벌씩 한글 기계화 운동, 한글 운동을 평생을 바치신 분인데, 그 당시 어떻게 그 공병우 세 벌씩 운동을 하기 시작하시게 된 건가요?
<laughs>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공병우 타자기를 일찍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글 새 소식이라는 한글학회 기관지에 실린
월간지죠. 예, 예.
그 한글 새 소식에 그 광고가 났어요.
예.
공병우 한글 타자기. 그 광고를 보고 제가 학교 선생이 된 뒤에 바로 그 타자기를 사서 혼자 연습해서 익혀가지고 그때부터 타자기를 쓰기 시작했죠.
아, 예.
그리고 공병우 박사님을 만나게 된 것은 제가 써보고 배우기도 쉽고 쓰기도 편하고 좋으니까 이걸 다른 사람한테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글을 하나 썼습니다.
아,
광고와 한글 타자기 이런 제목으로 쓴 글을 그 무렵에는 문교부라고 했는데 지금은 교육부지요.
예, 예, 예.
그 문교부에서 다달이 내는 월보, 문교 월보에 제가 원고를 보냈더니 그게 실어주었고, 그거를 공병우 박사님이 보시고는 저를 만나자고 연락을 하셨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만났어요.
예, 아유, 진짜 저도 공병호 선생님 세 번씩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과 저는 같은 피가 늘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렇네요.
<laughs> 안타깝게 그 공병호 선생님 세 번씩 이게 이제 군사정권의 잘못된 판단으로 채택이 안 돼서 안타깝게 국가 공식 표준어는 안 됐죠, 선생님. 앞으로 이 세 벌식은 어떻게 우리가 활용하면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지금도 세벌식으로 컴퓨터를 쓰고 있고, 심지어 이 손말틀에 이제 이 손말틀을 옆에 딸린 그 글자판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블루투스라는 블루투스라는
예, 블루투스, 예, 원거리 조정 장치죠. 예,
원거리 조정 그 방식으로 그 타자를 할 때에 그것조차도 세벌식으로 할 수 있는 그 애플리케이션이,
앱, 예, 앱이 개발되어 있죠. 예,
예, 그 박흥호 선생이 그걸 소개해 주셔가지고
예.
그걸 씁니다.
아, 예. 아유, 아직도 그걸 잘, 그 정신을 지켜나가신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예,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그러면 그 부산에서 그 한글 기계화 운동을 하시다가 이제 지금 샛별초등학교로 오시게 된 건 언제 오시게 된 건가요?
예.
지금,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제가 그 일에 오래 매달릴 일은 <clears throat> 아닌 것 같고, 제가 역시 저는 아이들 곁에서 아이들하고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학교를 그만둘 때에 교육청하고 부딪혀서 교육청이 잘 못하는 일을 제가 지적했다가 그 괘씸죄라 그럴까, 뭐 어쨌든 그런 일로 쫓기는 발령도 받고, 그래서 학교를 몇 해 동안 그만두고 나와 있었는데,
예, 야, 예, 예, 아, 예,
다시 학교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오덕 선생님이 저한테 편지로 거창에 샛별초등학교라는 조그마한 사립학교가 있는데 주 선생한테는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하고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아, 아, 예, 아, 아, 그때 그럼 80년대 초인가요?
그게 1983년이네요.
예. 아, 83년이요?
예.
그럼 한국 글쓰기 교육연구회가 생긴 게 1984년이니까 바로 샛별초등학교 오신 다음에 그 일을 또 열심히 하신 거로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1984년에 한국글쓰기 교육연구회가 이래 태어났고,
예,
그로부터 이때까지 저는 회원이고 또 거기 이 심부름꾼도 하고 뭐 회장 <laughs> 이런 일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예. 예, 아유, 선생님 삶에서 우러나온 글쓰기 또 그런 책, 들꽃이 자란다.
네.
제가 그 책을 읽고 감동받아서 몇 번 찾아뵈려고 하다가 <laughs> 못 찾아뵙고 이렇게 40년 만에 정말 뵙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예, 앞으로 이제 자주 뵙고 선생님의 가르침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줍지 않은 그 편지 한 장을 이렇게 간직한다는 건, 참 드문 일인데, 어쨌든 선생님 같은 이 훈민정음 학자가 되어서 이렇게 찾아와 주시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외솔상을 받았거든요. 그 다음에 올해는 3.1운동 100주년, 백돌, 100주년 해라서 이제 국가대표 33상을 받았거든요.
예. 예.
그 두 개의 상을 선생님께 좀 바치고 싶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laughs>
예, 그러면 앞으로 정말 계속 좀 자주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선생님한테 많이 배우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